우리나라 동호회 농구 국룰인 two three 지역방어. 정말 오랫동안 쓰이고 있어서 많은 구독자님들이 two three 지역방어 파해법을 알고 계시겠지만 지역방어 뚫는 법을 다뤄달라는 댓글이 종종 달려서 농구를 처음 하는 사람도 바로 써먹을 수 있는 가장 쉬운 방법 세 가지를 준비해봤다. 일단 two three 지역방어를 뚫으려면 two three 지역방어를 왜 하는지 생각해봐야 된다. two three 지역방어는 뒷선에 수비를 세 명이나 둬서 뒷선의 수비를 집중하는데 특히 오 번을 페인트 안에 박아둘 수 있어서 골대 가까이에서 슛을 못쓰게 만들고 돌파 레이업을 막기에 가장 좋은 방법이다. 그런데 지역방어는 페인트에서 돌파와 레이업을 중점적으로 막는 특징과 사람이 아닌 지역을 막는 특징 때문에 삼 점에 취약하다. 그래서 팀에 삼 점 잘 쏘는 사람이 많으면 지역방어를 상대하기 정말 쉬워진다. 골든스테이트 효과로 삼 점 능력이 중요해진 현대 농구에서 지역방어를 보기 힘들어진 이유다. 엔비에이에서는 수비자 삼 초룰 때문에 오 번이 페인트 안에 박혀있지 못해서 지역방어를 많이 쓰지 않는 것도 있는데, 수비자 삼 초룰이 없어서 오 번을 골밑에 박아둘 수 있는 피바나 미국 대학농구에서도 라인업에 최소 네 명이 삼 점을 쏠 수 있으니 이젠 지역방어를 보기 힘들다. 그래서 two three 지역방어를 자주 상대한다면 삼 점을 장착하는 게 가장 좋은데, 이번 영상에서는 삼 점이 없어도 당장 공략할 수 있고 삼 점이 있으면 삼 점을 더 잘 활용할 수 있는 two three 지역방어의 약점 구역을 하나씩 알아보자. 첫 번째 약점 구역은 양쪽 윙이다. 수비가 앞선에 두 명을 뒀다면 공격은 앞선에 세 명을 두면 된다. top에 한 명, 양쪽 윙에 한 명씩 두면 한쪽 윙은 오픈이다. 오픈인 윙에 패스 넣어주면 삼 점 쏘면 된다. 그런데 수비가 없는 윙은 코너에서 올라와서 커버를 칠 수 있는데 코너에 공격이 있으면 코너를 버리고 와야 된다. 그럼 코너에 패스 주면 또 오픈 쓰리다. 슈터를 윙과 코너에 둔다면 윙에서 찬스가 나든 코너에서 찬스가 날 거다. 그런데 내가 슛이 없다? 그럼 돌파를 해도 윙에서 해야 된다. 앞에서도 말했듯이 앞선에 세 명이 있으면 윙은 오픈이 나기 쉽다. 돌파 들어가서 floater나 미드레인지나 finishing 자신 있으면 오 번 달고 레이업 올라가면 된다. 그런데 코너에서 돌파 막으러 커버가 왔다? 코너에 패스 주면 또 오픈 쓰리다. 그리고 지역 방어에서는 스크린은 쓸모없다는 인식이 있는데 스크린을 윙 쪽으로 돌파 들어갈 수 있게 세팅해 줄 수 있다.
지금 왼쪽 윙으로 들어갈 수 있게 스크린을 걸어줬는데 코너 버리고 help 안 오면 오픈 미드레인지나 floater다. 그런데 수비가 돌파 막으러 언더로 빠져나가니까 삼 점. 다른 방법으로는 스크린으로 앞선 수비 두 명을 모아주면 윙은 또 오픈이다. 스크린으로 앞선 수비 두 명을 모아놓으면 윙은 또 오픈. 오픈인 윙에 패스 넣어주면 코너 수비가 올라오고 이러면 또 코너가 오픈. 정말 간단하다. 그런데 나는 슛도 없고 돌파도 못한다? 그럼 윙에서 컷 들어가면 공이 올 가능성이 높아진다. 특히 사각지대인 공 없는 쪽 윙에서 컷 들어가면 득점할 찬스가 나올 거다. 그리고 론도의 이 컷은 너무 아름다워서 가져와 봤다. 마이애미 앞선 수비 두 명이 top에 있는 르브론한테 기습 더블 팀을 가자 윙에 있던 론도는 밖으로 나와서 공을 받으러 오는 게 아니라 사십오 도 컷을 들어가고 이십일 번은 론도가 있던 윙으로 살짝 올라온다. 르브론은 수비가 론도를 안 따라가면 론도한테 패스 넣어주면 floater고 론도를 따라가면 이십일 번한테 패스 넣어주면 오픈 쓰리다. 수비가 론도를 따라가자 르브론은 이십일 번한테 패스를 넣어주는데 론도는 수비를 살짝 밀면서 시간을 더 벌어준다. 두 번째 약점 구역은 two three 지역 방어의 가운데인데 기억하기 쉽게 자유투 라인이라 하겠다. 여기서 공을 잡으면 수비 정가운데 있어서 지역을 막는 수비 입장에서 참 애매한 위치다. 일단 자유투 라인에서 공을 잡았는데 아무도 안 막으러 온다면 계속 자유투를 쏘거나 floater 던지면 된다. 제일 가까운 앞선 수비가 막으려면 앞선 수비 두 명이 등 돌려서 앞선 공격을 못 보는 상태로 막아야 된다. 이러면 킥 아웃 패스에 너무 취약하다. 그리고 공격이 공 받아서 골대 쪽으로 몸을 돌려버리면 앞선 수비는 공격 등 뒤에 있다. 그런데 등 뒤에서 막는 건 효과적이지가 않다. 결국 오 번이 골밑 비워두고 골밑에서 자유투 라인까지 올라와서 막아야 된다. 그런데 골밑을 버리고 오기 때문에 골밑에 패스를 넣어주면 너무 쉽게 한 골이다. 지역 수비 가운데에 있기 때문에 공이 여기 들어가는 순간 수비의 시선이 다 여기로 향하고 막기 위해 진영이 깨져버리면서 약점이 생겨버린다. 그래서 코트를 읽고 패스를 잘 넣어주는 시야도 있고 자유투 거리에서 슛이나 일 대일을 잘할 수 있는 사람이 여기 들어가서 playmaking을 해주면 우리 팀 공격이 훨씬 잘 돌아갈 거다.
그런데 나는 삼 점도 없고 오 대 오에서는 돌파도 못하겠고 시야도 없다? 지역 방어에서는 득점할 수 있다. 뒷선 수비보다 베이스라인에 더 가까운 dunker spot에서 어슬렁거리는 거다. 수비 등 뒤에 있기 때문에 막으려면 오 번이 골밑을 나가지 못한다. 즉 자유투 라인을 버려야 된다. 그럼 자유투 라인에서 우리 팀이 계속 득점해 줄 거다. 결국 오 번이 자유투 라인 막으러 올라가야 되는데 dunker spot에서 어슬렁거리다 보면 우리 팀이 패스만 잘 넣어주면 한 골이다. 가장 일어나기 쉬운 시나리오는 방금 전에 말한 우리 팀이 자유투 라인에서 공을 잡거나 잡으려 할 때 오 번이 막으러 간다 말했다. 오 번이 미리 올라가서 골밑이 비었으면 자유투 라인에 패스 안 넣고 바로 골밑에 패스 넣어주면 골밑 슛이다. 오 번이 미리 안 가고 자유투 라인에 패스 들어가고 나서 막기 시작했다? 이러면 자유투 라인에서 패스 넣어주면 또 골밑 슛이다. 우리 팀이 돌파를 해도 똑같다. 지역 수비 가운데로 돌파를 해서 오 번을 앞으로 살짝 끌고 나오면 또 골밑이 빈다. 코너에 있다가 골밑으로 들어가는 베이스라인 컷도 똑같은 원리다. 수비가 돌파나 앞선을 막으려고 살짝 올라갔을 때 수비 등 뒤에서 dunker spot으로 들어가서 패스를 받아 올라가는 거다. 돌파 레이업을 우선으로 막는 지역 수비의 약점을 가장 넣기 쉬운 골밑슛으로 제대로 공략하는 거다. 이렇게 해서 투 쓰리 지역방어의 약점 구역인 윙, 자유투 라인, dunker spot 세 가지를 알아봤다. 지역 수비를 상대하는 법만 알면 지역 수비 뚫기 어렵지 않다. 상대가 지역 수비를 선다면 계속 뚫어서 개인 수비를 하게 만들면 된다.